안녕하세요. 아, 라운이 뭐지? 왜 와있지? 뭐 하자고? 아 오케이. 근데 티어가 나, 나 근데 듀오가 안 될 수도 있어. 나 플레 사 괜찮나? 플레 사. 아 이거 배치어도 플레 사랑 플레 일 돼?
에이스 세계에서 가장 많이 죽은
아 그래? 디코? 디스코드 친구 추가. 어? 이게 아닌가? 님들 디코 친추 어케 해요? <laughs> 아, 내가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나 맨날 들어가기만 했지. 아, 나 원래 이거 승률 육십으로 마스터 갔었는데, 아, 이거 어쩌다가 이렇게 됐냐 진짜. 아,
괜찮아요. 나도 승률 칠 할로 마스터 승급전 두들겼다가 다 삼가 있네요.
라운에서 멘탈이 좀 약해.
형, 그거 형이 그 말 때문에 내가 진짜 멘탈 존나 개씹 쓰레기인 것 마냥 그냥 뭐 보면 댓글 보면 크라운은 할 땐 하는데 멘탈이 좀 문제여서 그냥 멘탈 씹 쓰레기 병신돼 있음 보면.
아니 뭐야? 아니 발작 버튼이네. 아, 아 이거 발작 버튼이네 이거.
한 칸 먹고 일단 한번 사이즈 볼게요. 나 근데 이, 이 이십 초 다 있지 않을까요?
스펠이 뭐 있는지 모르겠네 bottom에. 여기 아마 있을 거야.
예. 요쪽으로 넘어가면 무조건 잡음. 잠깐만. 어, 보는 중. 저 봐주고 한번 여기 호공댕고 카르마 댕겨네.
어,
자, 깨뚫려 뚫려.
오케이. 좋아요. 좋아요.
아, 형 그거 형 먹어요.
현재 고수달 마스터 영 점 롤랭 중입니다. 그리고 고수달 낼지
<laughs> 아, 오케이 오케이.
왜?
하수달 낼지 확인해보세요.
아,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아, 왜 자꾸 재밌는 거 안 알려주고.
어, 아, 아, 아. 고수달은 알아?
고수달 알아요. 한번 저번에 어
아, 고수달 알면은 이제 고수달이 다시 집에 복귀한다는 얘기가 있... 아! 아, 저 강도 새끼.
앞쪽 다이브 느낌.
와, 이게 다, 그러니까 양 사이드가 다 힘드네. 아!
와드 좀 맞네.
어, 얘네 지금 이제 빈사 상태야.
어, 먹었어요 형. 룰루 공이 있어서 근데.
룰루 죽겠다. 룰루 죽겠다, 야. 아.
아, 이거 홍댐 헌다. 어. 아이 씨발 그걸
힐도 힐! 어. 아니, 힐을 그냥 빨리 룰루한테 줬으면은.
최대한 딜 좀 잘 나오는 색으로 가야겠네. 얘만 돈 쓰고 돈 쓰고 어 이거 먹어 먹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.
아, 내가 진짜 힐을 너무 못 먹어서. 좋았다잉.
잘했어. 나이스 형.
어, 이거 크다. 와, 이러면 풀렸지. 전멸 써. 와, 진짜. 와, 진짜 저거를 풀 스펠 들고 위치를 다 아는데.
잠깐만, 이거 없는데, 이거? 이거 살짝만 봐줘.
벽, 벽. 오케이.
잡았고.
우리 서폿 오잖아 이제.
어, 쟤들 정비 안 한 거라 조금 근데.
가엔나 키리히
어? 나 위쪽에 있거든요. 갈게요, 여기. 하나, 잡았고, 왼쪽 갔다. 이거 하나 더 있어.
여기까지, 여기까지.
여기까지, 여기까지. 어.
아, mana 없는데. 매트 없는데. 뭐 없나? 아.
아니, 여기까지 하면서 형이 앞을 쓰면서 들어가는 건 뭐임?
아니야, 나 아무 말도 안 했어. 나 더득 갈 생각이었어. 위기라는 한타를 왜 뺍니까?
그러면, 네, 끝내주세요.
다 죽여버려야지. 어? 아, 아까부터 씨, 아이씨.
나갈 거야. 어, 안 되는데?
아, 나 바이게, 바이게 먹으려다가 조졌네. <laughs>
미드 비었고.
나 완전 극딜로 가서 시체를 만들어줄 수 있을 듯? 리산드라?
어, 아타 미드 오는 중.
어, 온다, 싸운다, 싸운다.
평화가 함께하시.
어, 잘 걸었는데?
응. 그거 있고.
잘 걸었는데?
이쪽으로 쭉 올라가.
다이나 노궁이야, 노궁, 노궁, 노궁.
아, 가렌 만났어.
존나 약해, 존나 약해.
네. 아래 가렌.
가렌 때려도 돼, 가렌.
노플.
나이스, 이거 잡았다. 지금 찾네? 그냥 미드 가자. 확실한 거 챙기자.
오케이. 가렌 노플.
아,
이거 일 렙이니까 거든요.
흔들리지 말아요.
오.
이거 타워 치면은 살짝 가는 척 가도 되겠는데, 이거는?
라스리안 온디 집중하세요.
여기. 괜찮아, 괜찮아. 들어오면 거 보고. 여기, 아, 씨발!
와, 이거 궁 썼으면 대박인데.
리얼, 아.
아, 아니, 다행이다.
어, 뭐야?
존나 다행이다.
안 가요, 이거.
금액을 잘못 보내서
좋은데? 좋은데, 좋은데? 가렌 노플임.
가렌, 가렌. 케일이 가렌을 잡으면 그냥 이겨요.
카타 순보 없음.
라스리안 온디
잡았고요. 쭉쭉 갑시다. 굴러, 굴러, 굴러. 더 굴러.
아, 나이스 샷. 이거는 다이애나가 무슨 마오카이 마냥 이니시를 거냐. 아,
어, 여기까지 생겼네.
오, 이렐리아 센스.
사 엘사 티리히.
아닌가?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아, 그래도 야, 믿음직한 거 하나 있으니까 그냥 멘탈 잡고 할만하다, 야. 원래 같았으면은 그냥 게임 망해가지고 bottom 하는 거 보고 그냥 징징거리는 거 보고 나도 열받아가지고 같이 응애거렸을 텐데.
이제, 준비.
한 명은 top에서 계속 어 죽었다.
홀코 고수달 아, 딱,
어.
어!
딱, 딱, 딱.
그냥,
어, 죽었다. 모이랜다 룰루님이.
맞아?
모이는 건 뭐 나쁘지는 않지.
음... 근데 나
어, 이건 아니지.
저거 하려고 무의를 하는 겁니다.
<laughs> 아, 에.
어, 절대 가면 안 되는 사이즈다. 뭐야 이거?
어? 뭐야?
뭐야 이거?
징수땅.
고래와 난다. 난, 야, 궁 좀 써줘, 룰루야. 그 씨씨를 넣어. 아니, 아,
흔들리지 마라.
아이, 씨발.
평화가 함께하시길.
<laughs> 아, 나도 봤어.
그.
룰루 그거 존나 와리가리 존나 치다가 다이애나 궁 맞고 죽어버리던데.
<laughs> 내가 죽든 제가 죽든 한번 보자고. 넌 뭐야 이거?
어, 바론 되나? 어떻게 돼? 살기만 해봐.
아, 죽었어요. 바렌 노궁, 캐틀 노궁. 어릴 좀 있으면 먹을 만함? 먹고. 나 룰 버프
살 사람 살아야 되나?
라스리안 온디.
야, 나 왜 이렇게 세? 스턴 있나?
오고 바렌.
스턴 있나?
위쪽에서 다이애나 살짝 오는 중 생각해야 돼요.
아이, 존내 빨리 그만 가. 뒤에는 룰러가 죽을 수도 있어 이거.
마방 세팅 좀 돼 있어서 없네 마방은. 다른 편. 알았다, 단단하자.
내놔.
꿀 백 초요. 오씨!
진짜 다일 게임보다 높은 것 같다.
내가 걸렸네.
Q 한번?
아, 여기까지.
사망.
이거 맞을 수 없었나?
<laughs> 진짜 진짜. <laughs> 이거 요즘도 트랩 한 번에 밟을 수 있나?
무조건 선템포인데 왜 우리 턴이 없고 상대 턴이었어?
아, 되네. 그 템 뽑느냐 그래. 아! 와, 씨. 아직도 대기 타고 있네. 크라운 맛을 못, 크라운 맛을 못 잊고 여기까지.
리얼.
흔들리지 마라. 라스리안 온디.
와, <laughs> 또, 또 드래곤 한탕 가겠네. 트랩은 없겠구만.
나도 안 주고 살짝 자리 잡아서 여기 바렌이 여기 여기
어, 룰루야, 좀만 조심해주라.
나 일단 다 했고.
엥?
아, 응? 뭐? 땡 해버리기. 오, 나한테 W를. 캐틀 노플?
야, 야, 캐틀 캐틀. 아, 설마 솔방울 있나? 아, 좋았다잉.
아,
역시 우리 약간 그 삼성 느낌 나네. 한타는 잘하는데 존나 잘 잘리고. <laughs> 존나 잘 잘려. 아.
아, 근데 이거
빵. 우리 우리 특 아니야.
무시하고.
바론 먹히면 바론 먹으면 잘 잘리는 거. 존나 정정당당하게 노바론으로 하자.
아, 얘 좀 잡아주세요.
흔들리지 마라.
와, 이 템틀이 세다. 아, 제제. 아, 좋다 좋다.
지지.
으아!